이재정 유성그룹 중앙연구소 연구소장님께서 폐기물 소각 에너지 회수 기술 및 사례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어, 반갑습니다. 그 사실 뭐 이 좋은 자리에서 사실 발표를 드리게 돼서 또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그 울산에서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사례, 울산 사례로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저희가 이제 그 저희 회사가 사실은 그 지금까지 한 사십이 년 정도 어, 환경업에 종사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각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소각이나 이런 부분이 계속적으로 이제 바뀌고 있고, 그 속에 저희가 에너지와 기술 쪽도 개발하고 개량화시킨 그런 사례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표 드릴 순서는 보시는 바와 같고요. 어, 전반적으로 이제 폐기물 소각에 대한 에너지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부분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기술에 대해서, 그 다음 사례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폐기물 소각이라는, 폐기물이라는 것이 우리 그 뭐 한편으로는 다른 얘기도 있습니다. 여기는 또 쓰레기 관련해서 또 얘기도 하시는데요. 어, 폐기물은 지금 이제 폐기물 관리법에서 폐기물이지만은 이건 또 다른 또 부존 자원이라고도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자원이라는 얘기를 하고요. 결국에는 어, 물론 뭐 사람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사업 활동에서 안 쓰는 물질을 이제 폐기물을 하지만은 이거는 또 다른 물질로 가치로 이제 충분히 조명받을 수 있고 더 잘 활용하면은 더 많은 가치를 만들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법에서 얘기하는 그 폐기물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그 어떻게 보면은 뭐 재활용이라든지 하고 이제 중간 처분, 최종 처분 이렇게 해서 이제 폐기물 관리법에서는 이렇게 처리하도록 어, 규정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속에서 이제 그 소각 같은 경우에는 어, 소각은 말 그대로 이제 태운다는 의미고요. 태운다는 의미는 이제 공기 중에 산소와 만나서 이제 고온 산화해서 처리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음, 잠깐만요. 이걸 할게요. 네. 네, 됐습니다. 그 소각열을 회수하는 방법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뭐 폐기물을 이제 태우게 되면은 고온의 소각열이 발생이 됩니다. 이 열을, 그 발생되는 소각열을 어, 이런 소각로를 통해서, 어, 발생되는 열을 이제 스팀이라든지 온수 또는 전력으로 이제 생산하는 것을 얘기하고요. 이렇게 생산된 그 스팀이나 온수 전력은 산업에 다시 활용되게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산업은 이제 경쟁력 강화에 이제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또 이런 귀중한 자원을 다시 이제 회수하기 때문에, 어, 폐기물 에너지화는 결국 온실가스 감축이라든지, 어, 에너지를 대체하는 이런 이제 의미를 갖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에너지화의 그 의미 중에 하나가, 에너지화는 결국에는 어, 그동안에 저희가 이제 추진했던 이제 발생이라든지 재이용, 재활용에 더불어서 에너지 회수는 또 다른 하나의 영역을 구축하고 있고요. 실제로 그 우리 그 신재생 에너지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는 이제 분야에서는 보면은 어, 이게 폐기물 소각 쪽에서 발생되는 에너지를 회수했을 때 가치가 전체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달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많은 양이 실제로 어, 이 소각열 회수를 통해서 회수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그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이제 소각 시설이 한 백칠십팔 개 정도 있습니다. 그 중에 보시다시피 전체가 다 에너지를 회수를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외부를 판매해서, 판매라는 것은 이제 회사에, 어, 어떻게 보면 대체 연원으로 공급해 주는데 그게 한 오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자체 이용하는 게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근데 그 회수되는 에너지를 총량을 보면은 유연탄으로 계산하면은 백팔십팔만 톤입니다. 이게 결코 작은 양은 아니고요. 가치로 보면 천삼백오십억인데 여기 매년 증가하고 있고요. 요 양들은 또, 어, 한편으로는 이제 그 우리가 어, 다른 오염을 유발할 수 있는 걸 대체한다, 이렇게 보시면 또, 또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을, 있을 것 같고요. 또 민간 분야에서도 보시다시피 어, 실제로 이제 그, 어, 폐기물을 가지고 소각해서 에너지를 이용하는 것들이, 어, 이천팔 년도부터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소각량이 증가하는 게 뭐 칠십 퍼센트라면은 에너지를 생산해서 이용하는 증가율이 어, 뭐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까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많은 에너지들이 지금은 어, 대부분 이제 고효율 에너지나 회수 장치나 이런 걸 통해서 회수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총 에너지를 봤을 때 어, 민간에서 그 회수되는 에너지의 가치도 유연탄을 보면은 백일, 어, 백만 톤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렇게 이제 이용되는 것들은 보면은 대부분 그 자체 이용량보다는 판매 위주로 가고 있고요. 어, 외부 판매는 약 칠십 퍼센트가 인근 업체에 어, 에너지원으로 공급합니다. 그거는 이제 주로 이제 스팀을 거기 회사에 맞는 걸로 이제 공급을 하고 있고요. 자체 이용하는 것들은 뭐 폐수 처리라든지 온이 건조, 뭐, 어, 그다음에 발전해서 이제, 어, 전력을 이용하는 이런 부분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그, 어, 요게 재밌는 자료인데요. 어, 그 소각 매출 대비해서 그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하-, 소각로 회사가 자기 총 매출에서 소각 폐기물을 태우는 매출하고 에너지를 판매하는 매출을 이, 나타낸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어, 이천팔 년도에는 한 십일 퍼센트 정도가 에너지 매출이 안 됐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로 봤을 때, 어, 십구 년도 봤을 때는 이십구 퍼센트 정도로 증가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게 이제 에너지로서 그만큼 가치가 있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판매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실제로 이제 그 요런 그 단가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천십팔 년도에 만 사천 원 정도, 아, 그, 요 정도 하던 것이 한 삼, 뭐 삼십팔 정도로 요렇게 해서 이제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이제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폐기물에서 소각할 때 발생되니까 나오는 열을 그냥 회수한다는, 그냥 열을 활용한다는 개념이었지만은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대체 에너지원으로서 그렇게 활용한다, 이렇게 이제 개념적으로도 변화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다음은 그 소각해서 에너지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폐기물을 투입하게 되면은 뭐 앞전에 보시다시피 이제 소각로를 이용해서 폐기물을 소각하게 됩니다. 소각하는데 에너지를 회수하는 것은 일차적으로 이제 폐열 보일러라고 하는 보일러에서 에너지를 회수하게 되고요. 어, 여기서 회수되는 그, 어, 어떻게 보면 스팀은 일반적으로 스팀을 이용하는 데에서는 그냥 전기 스팀으로 해서, 어, 인근 지역을 배관을 통해서 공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공장에서 열원이나 그러니까 인근 지역은 뭐 지역 난방이나 이렇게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다음에 이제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어, 배열 보일러에서 슈퍼히터라는 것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물을 끓이면은 그걸 이제 포화전기라고 하는데 거기에다가 슈퍼히터를 통하면 과열전기가 됩니다. 그러면 습전기를 전혀 없애고 그러면은 이제 발전기로 예, 투입하면은, 어, 발전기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압의 스팀을 가열전기를 발전기로 해서 공급을 하는 형태입니다. 그러면은 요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디자인할 때 우리가 이제 스팀을 공급할 거냐 아니면은 이제 발전용으로 할 거냐에 따라서 보일러를 결정하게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디자인을 해서 목적에 따라서 이제 설치를 해서 그 공급을 하는 그런 형태다 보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소각열을 주로 이제 이용하는 이런 발전이나 스팀 공급 방식에서도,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발전 같은 경우는 뭐 배압식, 복수식 있는데 최근에 또 주기 복수식이라도 있습니다. 어, 배압식은 압력만 이용하는 거고요. 복수식은 어, 거기서 나오는 이제 압력에다가 그 다음에 또 일, 일부 에너지를 다시 이용하는 건데 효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이제 발전용으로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기체는 증발할 때, 어, 증발열이라는 게 있습니다. 증발 잠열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어, 전반적으로 한 오백사십 킬로칼로리 정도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고압 스팀을 만들어도 전체적으로 뭐 한 칠백오십 뭐 킬로칼로리나 이 정도의 어떤 열량에서 결국 이용하는 거는 그 차이만큼을 이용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발전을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에너지 중에서 배합식 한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뭐 복수식 같은 경우에도 삼십 퍼센트 미만의 에너지를 이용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런데 스팀으로 이용하게 되면은 스팀 자체를 인근에 공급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많은 에너지를 쓸 수, 그 어떻게 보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치도 발전을 하는 것보다 스팀으로 공급해 주는 것이 훨씬 더 많은 가치를 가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렇게 이제 그 폐기물을 이제 고온 산화시키는 방법들은 어 여기다 보시다시피 기존 소각 기술이라 해서 이제 스토커라든지 유동상이라든지 로타리 kiln 방식이 있습니다. 요 방식들은 예전에 이제 소각로에 이제 적용됐던 기술들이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스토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 세계의 보급률이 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굉장히 가장 많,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굉장히 안정적인 기술입니다. 대신에 이제 이런 스토커나 유동상이나 로타리 kiln은 예전에 이제 아까 서영칠 교수님 말씀하셨지만은 구십 년도에 소각 정책이 이렇게 확 전환될 때 그때는 이제 소각으로 태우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 회수보다는 이제 잘 태우는 게 목적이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에너지 회수율은 그 당시에는 굉장히 떨어졌고요. 최근에 이제 그 건설되는 것들은 에너지 회수율을 굉장히 많이 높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엄밀히 방식을 한번 말씀드리면은 스토커가 예전에 이제 분리형으로 하다가 최근에 이제 일체형으로 뭐 이렇게 해서 에너지 회수를 최대한 극대화시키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또 다른 방법은 이제 고효율 에너지 회수 기술이 이제 개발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소각로나 에스알에프나 이렇게 적용 가능한데 어떻게 보면 에너지 회수율을 칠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강열 감량, 그 다음에 그 면적도 적고 하는 이런 장점을 가지고 하는 이제 고효율 소각로가 개발돼 국내에는 여기에 이제 개발 비슷한, 어, 기술을 가진 회사가 네 개 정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앞에 먼저 이제 기존의 방식의 스토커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폐기물은 이제 투입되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화격자 연소, 화격자의 스토커 방식인데요. 여기서 이제 연소를 하게 되면은 연소에서 나오는 에너지들은 상부에서 어, 어, 이제 보일, 상부가 보일러입니다. 보일러에서 에너지를 회수하게 되고요. 할 때 이제 소각로들은 대부분 보면은 어, 소각로가 이제 고온용이냐 이제 일반용이냐에 따라서 요 상부가 이제 이 차 연소실이라 하는데 거기서 나오는 출구 온도가 일반용은 팔백오십 도, 그다음 고온용은 천백 도를 유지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이 하부의 온도는 굉장히 뭐 천삼백 도 이상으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 정도 온도에서는 대부분 가스들은 완전 분해돼서 그렇게 이제 분해되고요. 분해된 어, 분해를 통해서 나오는 열들은 여기 보일러에 통해서 회수를 하고 여기 이제 앞서 말씀드린 고압 헤드나 이걸 통해서 이제 전기로 생산하는 거고요. 나머지 이제 후단에서는 어, 분해 과정에서 발생되는 오염가스들은 뒤에 이제 산성가스 처리 설비나 입자상 물질 처리 시설을 어, 요, 통해서 처리를 하게 되고, 최근에는 이제 그 뭐 녹스에 대한 미세먼지 때문에 이제 고게 어, 부각돼서 또 후단에는 최근에 에스씨알을 설치돼서 그 이제 오염 물질에 이제 철저히 대응하도록 그렇게 이제 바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요 굴뚝에는 또 티엠에스를 설치해서 항시 이제 오픈되도록 하고 있고요. 어, 그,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소각이라 해서 어, 뭐 예전에 그냥 태워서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 뭐 어떤 물질을 그냥 버린 그 감량시킨다는 개념에서 지금은 철저하게 이제 에너지를 회수하고 또 후단에는 환경 오염을 이제 어, 최소화하기 위해서 후단 시설을 굉장히 강화해서 나가는 게 지금 현재 추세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고효율 에너지 회수 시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시설도 뭐 요거는 이제 저희가 또 운영하고 있는 시설이고요. 어, 해서 이제 그 연소로가 이제 다른 소각로에 비해서 굉장히 작습니다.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적은 그 시설을 이용해서 어, 보일링하고 이 부분을 가지고 이제 에너지도 이제 어, 어차피 소각로에서 나갈, 아, 보일러에서 나갈 때 열을 더 회수하기 위해서 절탄기를 두고요. 어, 거기서 이제 그 에너지를 최대한 끌어, 어, 어떻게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구조적으로도 만들고 있습니다. 어, 뭐 보-, 나머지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시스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고효율로 에너지를 회수하는 기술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어, 기존 소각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프디를 통해서 예열, 예열된 공기도 들어갈 수도 있고 생공기도 들어갈 수 있는데, 이런 고효율 에너지 기술은 보면은, 어, 가운데 중심부에서 천삼백, 천오백 도씨 되는 온도가 방열될 때, 어, 바깥에서 이제 그 냉각 공기가 들어가면서 예열돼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예열된 그 공기가 안쪽에 연소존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연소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적은 면적에서 에너지를 굉장히 이제 많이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너지 그에 대해서, 어, 연소 온도도 높고 하니까 강열 감량도 굉장히 이제, 어, 줄어들고요. 에너지 회수율도 굉장히 높고, 뭐, 어, 어떻게 보면 부지 면적도 적은 뭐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연소되는 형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중심 온도에서 그 어떻게 보면 천삼백, 오백 되는 그 온도가 있지만은 이제 외벽으로는 이제 어차피 냉각이 이루어지면서 이, 그, 어, 들어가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외벽 온도는 또 유지할 수 있으면서 공기는 예열시켜서 들어가는 그런 구조의 설비들이 어, 운영이 되고 있다. 어, 요 관련해서는 한 네 개 회사 정도가 운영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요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울산에서 왔기 때문에 울산 사례만 세 건을 준비를 좀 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어, 설치하고 운영하고 있는 그 온산공단의 국가 온산국가산업단지에 있는 시설입니다. 에이에스알이라 그 자동차 파쇄 잔재물을 그 시간당 일 점 오 톤 어, 태우는 시설이고요. 옆에는 폐기물 중간 처리업 소각 시설입니다. 시간당 삼 점 구오 톤 처리하는 시설입니다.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어, 여기서도 어, 지금 그 요는 각각의 에이에스알이나 그 사업장 폐기물에서 나오는 그 스팀은 대부분 그 스팀 라인을 통해서 어, 인근에 있는 이제 그 제지회사가 있습니다. 어, 시간당 한 백오십 톤 정도 스팀을 사용하는 제지회사에다가 전량 공급해주고 있는데요. 또 한 가지 의미가 있는 것은 어, 여기서는 스팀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소각로가 이제 두 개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스팀은 어, 스팀은 이제 전량을 이제 판매를 하지 않고요. 그 중에 일부는 어, 자체 보유하고 있는 폐수 증발 처리 시설이 있습니다. 거기에 열원으로 사용합니다. 사용을 했을 때 또 한편으로는 폐수를 이제 증발시켜서 나오는 그 폐수 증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소각로에서 이제 다시 연소를 합니다. 연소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발생되는 열은 결국에는 또 남는 것들은 이제 인근의 회사에다 공급해주는 형태입니다. 만약에 이제 증발 건조 장치가 다른 열원을 사용하면은 굉장히 많은 에너지 비용이 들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열원을 사용해서 굉장히 그 시스템적으로 안정적 그 네트워크를 잘 구축하고 있는 그런 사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울산의 그 울산 장생포 입구에 있는 그 에스알에프하고 에이에스알하고 같이 혼합해서 이제 혼합이는 어 이제 네 기를 구성해서 두 기 두 기씩 어 연소하는 시설입니다. 어, 요 시설은 어 이제 고압 스팀을 이제 사십삼 케이지에 삼백팔십 도 가열 전기에 이제 스팀을 만듭니다. 이 스팀은 발전용 스팀인데요. 요걸 이제 배관을 이 킬로미터 깔아서 요 S사가 에스케이에너지입니다. 여기다가 석유화학 공정에 공급을 해주고 있는 사례고요. 어, 그걸 통해서 이제 에스케이에너지는 이제 저가의 스팀을 공급받고 회사는 이제 요걸 통해서 어, 이제 에너지 매출을 발생시키는 그런 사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소각로라 해서 우리가 이제 가령 아까 말씀드렸던 스토카라든지 뭐 유동상이라든 로타리 kiln이 기존 소각 방식인데, 그러면은 어, 그 방식들이 그대로 그 목적의 폐기물 소각에만 사용되는 건 아닙니다. 응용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고요. 그 중에서 한 가지 응용되는 부분이 요게 e-scrap이라 해서 우리 이제 그 도시광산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어, 우리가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자부품 같은 게 뭐 피씨비 보드가 있습니다. 그 부분도 결국에는 다 이렇게 어, 금속도 추출하고 하는 쪽으로 활용하는데요. 근데 그 물질이 그대로 이제 우리가 뭐, 어, 전기로나 들어가면은 이제 가연성 가스가 많아서 흄가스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 전체 이제 그 생산량을 좀 줄여야 되는 문제가 있어서 어, 그 전단에다 소성 시설을 만듭니다. 그래서 가연성 부분을 태워내는 시설인데요. 그래서 이제 소각 기술이 어, 그런 이제 가연성 물질을 이제 태워내는 이제 그 어떻게 보면 e-scrap의 이제 전처리 쪽으로도 사용되고 있던 사례입니다. 요게 이제 그 울산에 있는 사례고요. 어, 거기서는 이제 그, 어, 시-, 어떻게 보면 시간당 십 톤 정도의 그 이런 시스템을 두 개를 갖춰서 이 부분을 가지고 어, 소성해서 소성품은 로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생되는 에너지원은 이제 자기들 자체 사용하면서 일부는 이제 인근 회사에 판매하고 있는 뭐 사례입니다. 어, 이와 같이 이제, 어, 지금까지 우리 에너지 그 폐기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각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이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이제 부존 자원이라 할 수 있고, 그 에너지원들은 어, 결국에는 에너지 효율을 굉장히 높이면은 그거는 우리 산업 속에서 어, 활용을 함으로써 이제 기존에 사용되는 뭐, 어, 뭐 벙커 시위라든지 다른 에너지를 줄일 게 있기 때문에 온실가스 감축이라든지 아니면 또 산업의 어떤 경쟁력도 확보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좋은 어떻게 보면 재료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런 기술들은 이제 지금까지도 계속 발전해 왔지만은 앞으로도 어, 에너지 효율을 계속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이제 발전하고 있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베트남에도 저희가 사업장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저희 그 베트남에서 저희가 이제 사업장을 운영하다 보니까 어, 지금 현재 베트남도 우리 그 구십 년대와 똑같이 소각 정책으로 작년부터 전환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매립장을 운영하지만은 실제로 이제 모든 건 이제 소각해서 가는 걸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듯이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소각이라는 것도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적인 부분을 우리가 국내에서 잘 실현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그렇게 태동하는 나라에서도 그 기술을 이제 넘겨서 아니면은 기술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확장해서 굉장히 좋은 또 환경 산업 쪽에 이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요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어, 말씀드리다 보니까 어, 하여튼 뭐 그 시간을 조금 짧게 이렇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하여튼 그 오늘 그 의미 있는 시간에 제가 또 발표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제가 드릴 수 있는 뭐 하여튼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